처참하게 죽음을 맞이한 어머니 박씨. 대체 그날 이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아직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그날의 비밀은 무엇일까?
SBS 그것이 알고 싶다 팀 작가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방송에 방영될 만한 사건을 찾다가 라이언이 오래전에 교민 사이트에 올린 칼럼을 보게 되었고, 치앙마이 존속 살해 사건, 이 사건을 취재하고 싶다는 취지였습니다. 오래전 라이언TV 초창기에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올리기도 했던 치앙마이 존속 살해 사건, 3편까지 영상을 만들었지만 그다지 관심을 끌지 못했던 영상입니다. 그알팀에 사건 관련 자료를 제공하면서 이 영상 다시 만들어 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018년 6월 난나왕국 고도의 이미지가 뿌려져서 은퇴자들의 도시고 중요한 사건임에도 편집 실력이 짜치던 시절에 만든 그런 영상이라 빛을 보지 못한 사건, 다시 한번 좀 더 치밀하게 사건에 접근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한 달 살기로 유명한 치앙마이에서 살인사건. 일반 사건도 아닌 이 피해자는 아들과 며느리가 공모해서 어머니를 살해했다는.
เกิดขึ้นในบ้านเราคือที่จังหวัดเชียงใหม่แต่ครอบครัวนี้เขาเป็นชาวเกาหลี คือลูกสะใภ้เนี่ยมีปัญหากันกับแม่สามีแล้วโมโหเอามีดเนี่ย แทง อกแม่สามี ผู้เสียชีวิตไม่ ได้เป็นคนไทยแต่ ว่า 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นะ คือเรื่องของเรื่องเนี่ย เกิดจาก
2018년 6월 치앙마이 평온한 주택단지 내에서 살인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일반 살인사건도 아닌 존속 살해사건, 태국 뉴스에서도 크게 보도가 된 사건이었죠.
แม่สามีเนี่ ยดุด่า ทุบตี เป็นประจำเลย ค่ะล่าสุด เนี่ยแม่ สามีจะเข้าห้องน้ำแ ต่ว่าทาง
사건 당시 27세 탈북 한국 여성 백선희, 뉴질랜드 국적을 취득하고 있던 57세 남자, 30살 차이가 나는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이 두 사람은 사실혼 관계에 있는 부부였습니다. 시어머니를 칼로 살해한 백선희는 현장에서 체포되었고, 남자 임태성은 사건이 벌어지고 며칠 후 살인교사 혐의로 태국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범죄 행위를 충동한 교사자는 정범, 실행을 한 자와 동일하게 처벌한다. 한국 및 태국 형법 84조에서 동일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국법상 존속살해죄는 7년 이상 무기 또는 사형, 태국법상 존속살해죄에서는 징역형 없이 사형만을 형벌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존속살해에 대하여는 한국법보다 태국법이 엄중하게 엄중하게 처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자 백선희는 범행을 인정하였습니다. 하지만 남자 임태성은 여자가 엄마를 살해하리라고는 전혀 알지 못하였다고 진술을 합니다. 그러나 1심 재판부는 백선희 무기징역, 임태성에게는 오히려 사형을 선고합니다. 1심 재판부가 이렇게 선고를 하게 된 이유는 단순하게 범죄 사실을 인정하느냐 않느냐는 그 차이에 따른 것입니다. 태국에서는 범죄 사실을 인정한 자에게 50% 감형을 하고 있으므로 사실을 인정한 여자 백순이에게는 사형에서 무기징역을, 사실을 끝까지 부인한 남자 임태성에게는 사형을 선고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태국 변호사가 선임되긴 하였지만 태국 변호사는 사건 변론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고 항소 제기도 하지 않고 있다가 사건의 심각성을 인식한 태국 재판부에서 직권으로 항소심을 열게 되었던 것입니다. 항소심 재판부가 내린 선고 내용은 놀라울 정도로 특이했습니다. 남자 임태성, 1심과 동일하게 사형, 여자 백선희 무죄, 석방. 여자 백선희에게는 아주 아주 의외의 선고를 내리고 석방하였고 여자는 한국으로 출국하였습니다. 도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기에 범죄를 실행한 여자는 무죄를, 끝까지 범행을 부인하는 남자에게는 1심, 항소심 모두 사형을 선고하게 된 것일까요? 태국 재판부 1심과 항소심에서 입수한 판결문, 그리고 그 후 여러 차례 백선희와의 오랜 시간의 통화, 그녀의 증언을 근거로 해서 사건을 추적하여 보겠습니다.
그날 두 사람이 술을 많이 먹었어요. 오랜만에 하는 가족 나들이라고 저는 한 잔만 마셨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날 세 사람은 함께 외식을 하였습니다. 남자와 시어머니는 술을 많이 마셨고 여자는 분위기상 딱 한 잔의 술을 마셨다고 했습니다. 전두엽 치매에 걸린 80대 노모에게 술을 권하고 취하도록 마시게 한 남자, 정상적인 행동일까요? 여기에서부터 남자에 대한 의심이 시작됩니다. 외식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세 사람, 아무런 이유도 없이 남자는 주택단지 내 경비실에 남고 여자 두 사람만 집으로 들어갑니다. 평소 우울증약을 복용하여 온 여자와 치매에 걸려서 오락가락하는 노모, 두 사람은 집으로 들어가자마자 말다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 곧 본처가 돌아온다. 너 따위는 필요 없다.
하면서 치매에 걸린 노후는 여자를 자극하였습니다. 말다툼을 벌이다가 견디지 못한 여자가 경비실에 남아있던 남자를 찾아가 말합니다.
엄마 때문에 못 살겠어, 진짜.
엄마 때문에 못 살겠다는 여자의 투정에 남자는 이렇게 말하였다고 합니다.
아, 모르겠다. 죽이든지 살리든지 네 마음대로 해라 그냥.
처음 여자가 경비실로 남자를 찾아갔을 때 남자가 집으로 귀가해서 두 여자를 진정시켰다면 비극적인 결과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의문이 드는 부분입니다. 왜 남자는 위험한 두 여자가 싸우는데도 그냥 방치를 한 것일까요? 그렇게 다시 집으로 온 여자 백순이의 증언에 따르면
제가 엄마에게 폭행을 당하다가 벌어진 우발적인 사건이었어요. 엄마와 저는 집에 들어왔는데 말다툼 중에 엄마가 망치로 나를 몇 번 내리쳐서 저는 정신을 잃었어요. 얼마나 지났는지 모르지만 깨어보니 엄마가 칼을 들고 내 배를 그어대고 있었어요. 너무 무섭고 놀라서 몸싸움을 하였는데 엄마 가슴에 칼이 꽂혀 있고 정말이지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알 수 없을 정도였어요.
시어머니는 더욱 히스테리컬해졌고 몸부림을 하던 중에 시어머니가 칼에 찔려버렸다는 것이 여자 백순이가 말하는 당시 상황입니다. 말하자면 우발적으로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고 했습니다. 사건이 벌어지고 잠시 후에 남자가 집으로 들어옵니다. 여자는 남자에게 그런 상황을 모두 설명하였고 겁에 질려서 구급차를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는 아무런 조치를 하지도 않은 채 다시 경비실로 가버렸습니다. 평소에 남자가 여자의 전화기뿐만 아니라 여권을 다 빼앗아 가지고 있어서 전화를 할 수도 없는 여자는 다시 경비실로 남자를 찾아갑니다. 경비실로 찾아온 여자에게 남자는 갑자기 큰 소리로 소리쳤다고 합니다.
저 여자가 내 엄마를 죽였다. 아주 나쁜 년이다.
여자는 순간 남자가 자기를 감옥에 쳐넣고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소리쳤다고 합니다.
네가 죽이라고 했잖아. 네가 죽이라 해서 죽인 거잖아.
이 두 사람이 소리친 내용들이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하고 있던 경비실 안 경비가 녹음을 했고 이들의 대화 내용이 경찰의 증거로 제출되게 됩니다. 이후에 라이언과 통화 중에 여자는 말했습니다.
남편이 엄마를 죽이라고 한 적은 없어요. 제가 화가 나서 한 말이 증거로 되었던 거예요.
남자는 여자에게 살인을 교사하는 직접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무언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두 사람의 상태를 아주 잘 알고 있던 남자가 왜 두 여자가 싸우는데도 아무런 이유도 없이 경비실에서 계속 노닥거리고 있었던 걸까요? 사건이 벌어진 걸 알고 난 이후에 왜 남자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도 않고 다시 경비실로 갔던 걸까요? 당시에 노모를 급히 병원으로 이송하였다면 생명을 살릴 수도 있었는데 말입니다. 사건이 발생하고 여자가 적었다는 노트가 발견됩니다. 사건이 발생하기도 전에 적었다는 이 노트에는 이해하기 힘든 내용들이 적혀 있었지요. 직접 여기서 적어나가기도 민망스러운 내용들입니다. 찬찬히 한번 같이 보실까요? 기쁘다, 즐겁다, 악마는 같다, 남편도 모른다, 나는 너를 죽이는데 조금도 후회가 없다. 그리고 이해하기 어려운 말들, 욕설들, 정상적인 사람이 적었다고 보기엔 어려운 내용들입니다. 게다가 왜 사건이 일어나기도 전에 이런 글들을 적어두었던 걸까요? 굳이 남편도 모른다는 내용은 왜 들어가 있게 된 걸까요? 사건이 벌어질 것이라는 걸 미리 예상하고 남자가 여자에게 적도록 강요한 것이라고 보이지는 않나요? 남자는 여자를 상시로 폭행하였습니다. 어떤 때에는 목숨이 위태로울 정도로 심하게 맞았다고 합니다. 이들이 살던 집안 내부 벽에는 오랫동안 남자의 폭행으로 뿌려진 여자의 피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고, 여자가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던 흔적들을 태국 경찰이 찾아내기도 했습니다. 남자는 자신이 먹던 정신병약을 여자에게도 억지로 먹도록 강요하였습니다. 사랑한다면 이런 약도 같이 먹어야 한다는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펴가면서 뉴질랜드에서 국적을 바꾸고 꽤 많은 돈을 벌었다는 남자, 예전 부인과 이혼하기 전에 재산 명의를 모두 모친 앞으로 빼돌렸습니다. 전 부인에게는 한 푼도 주기 싫어서. 태국 형법 제65조, 태국 형법 제67조, 태국 형법 제65조 및 제67조를 근거로 해서 태국 항소심 재판부는 이렇게 판단하였습니다. 여자는 오랜 기간 남자로부터 폭행, 상해에 시달려왔으며 정신적인 문제까지 겹치며 강요와 강압에 의해서 어쩌지 못하고 살인을 하게 되었다. 여자에게 무죄를 선고한다. 교도소에 수감돼 있는 남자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김 대표님께 간곡히 부탁해줘요. 대표님 살려주시고 도와주세요. 불안하고 공포스러워서 잠을 못 잡니다.
첫 번째 면회 이후에 수시로 말을 바꾸는 남자, 말이 자주 바뀝니다. 한국에 있던 빌라 두 채를 급매로 팔아서 돈을 마련하였지만 위임받은 사람은 처분한 빌라에서 남은 돈을 돌려주지도 않고 있는 상황에 한국으로 돌아간 여자는 한동안 남자의 옥살이 뒷바라지를 위해서 돈을 보내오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여전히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이 많은 사건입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살인을 교사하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살인을 방조하고 살인으로 다가가도록 또 하였다는 느낌을 가지는 것은 저만의 생각일까요? 거짓과 방탕으로 치달리는 인생이었기에 살인교사 여부에 상관없이 남자는 범인의 진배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사건입니다. 라이언이었습니다.